말씀 보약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예수님께서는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고 하시면서 그래야 우리도 용서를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의 아들 함은 포도주에 취해 벌거벗고 잠든 아버지 노아의 허물을 비난하고 퍼뜨려 저주를 받았고, 다른 아들 야벳과 셈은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주고 축복을 받았습니다. 넉넉한 마음으로 이웃을 용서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오늘은 허물을 덮어주다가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의 가리움을 받을 뿐만 아니라 축복까지 받아 누리는 복된 사람 되시길 사랑하고 축복합니다.